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아함이라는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우아함은 어떤 것일까요? 또 우아함으로 노래하고 상상하는 세계는 어떤 것일까요? 또 우아함으로 노래할 뿐만 아니라 상상할 뿐만 아니라 그것이 환상적으로 나타나는 세계는 또 어떤 것일까요? 또 그러면서 그 우아함이 상상이 되고 환상적으로 나타나는데 노래를 하는데 노래에서도 좀 따뜻한 모음, 편안한 모음, 또 아주 듣기 좋은 모음이 있잖아요. 아, 어, 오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이런 것을 버무려서 우아함의 세계, 우아함으로 노래하는 세계, 바로 넬라 판타지아입니다. 넬라 판타지아 아주 우아하죠. 그리고 넬라 판타지아라는 노래에 상상만 해도, 그 다음에 넬라 판타지아가 초대하는 그 환상적 세계 아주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고, 또 넬라 판타지아 할 때 넬라 판타지아 아 하면서 주로 이제 아 모음, 어 모음, 오 모음 이런 이 밝고 따뜻한 훈훈한 이런 모음들로 주로 이루어진 노래가 되는데요. 이 넬라 판타지아와 관련한 김행렬 작가님의 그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김행렬 작가님의 그림은 자양분님께 증정합니다. 자양분님, 실명이 있으신데 그 댓글에 자양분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댓글을 쓰시면 또 자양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또 소통을 위해서 자양분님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그림을 보시면서 함께 넬라 판타지아의 세계로, 우아한 세계로 떠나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고 계시고요. 그림과 함께 또 별님의 사진도 같이 보시고 계십니다. 자, 우선 이 그림에 관련된 이 해설 또는 해석은 인상적 해석이다, 인상적 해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림을 보는 방법, 그림뿐만 아니라 음악도 마찬가지고 문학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전 그림들에서는 제가 이제 화면 구도라든지 색감이라든지 1소재, 2소재라든지 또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제가 이제 팩트 중심으로 해서 해석을 해드리고 해설을 해드렸다면, 일반적으로 이제 음악이든 미술이든 문학이든 모든 예술 중에서 어떤 부분이 있냐면, 어떤 분야가 있냐면 인상적인 느낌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인상적인 그 느낌도 그림의 한 영역이고 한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이 인상적인 그 느낌은 이제 어떨 때 좋냐면, 그림, 나는 그림 몰라 라고 할 때, 난 미술 잘 모르는데 라고 할 때, 그런 분들, 또 어떨 때는 내가 나 편안하게 그냥 요모조모 따져보지 않고 느낌대로 보고 싶어, 또 요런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아주 좋은 접근법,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상적인 어떤 그것을 가지고 연결고리 삼아서 내가 내 생각과 또 내 가치관이라든지 또 내 주변에 있는 것들, 이런 것들과 연결해서 내가 생각의 실마리를 풀어나가면 된다. 이렇게 되면 그림 전시회 가서 보시는 거 아무 불편함 없이 그냥 인상적으로 내가 보고 느끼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자, 우리에게는 이 그림을, 김행렬 작가님과 관련된 이 그림을 인상적으로 이해하고 해석하고 해설을 할 때에 당연히 이제 별님과 관련이 되어야 되겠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그림 보자마자 제가 이 사진으로 딱 띄워놓고 있는 별님의 저 넬라 판타지아를 부를 때의 저 복장이 딱 떠올랐습니다. 밝은 배색, 하얀 또는 베이지의 밝은 배색에 이 검은 테두리가 쭉 이렇게 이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저 그림에 이렇게 밝은 꽃잎 배색에 이 검은색 테두리가 쭉 나와 있어서 보자마자 야, 이거 넬라 판타지아인데? 이렇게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김행렬님의 이 그림을 넬라 판타지아라고 명명하기로 했습니다. 자, 넬라 판타지아라는 말은 우리가 이제 내 이름이 있고 닉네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김행렬 작가님이 이 그림을 그리셨을 때에 어떤 이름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그림을 딱 보면서 우리만의 그림으로 작동을 할 때에는 닉네임 성향의 넬라 판타지아로 부른다. 아니, 그냥 넬라 판타지아로 불러도 팬덤에게도 맞고 일반 대중에게도 맞는 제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죠. 자, 꽃 그림의 색과 선, 자, 이것으로 인해서 떠오른 넬라 판타지아 복장, 넬라 판타지아 패션 그 느낌, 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꽃 그림을 보시면은 꽃잎이 참 편안하고 우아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부드럽다 또는 우아하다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꽃잎이 넓잖아요. 이렇게 뾰족뾰족하거나 날카롭거나 작거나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넓은 꽃잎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제가 이 방송 도입부에 아 모음, 어 모음, 오 모음 이렇게 이 모음이 잘 발생되어질 때 어떻습니까? 그것이 아주 이제 부드러운 건데요. 넬라 판타지아 아 모음이 막 쫙 나가잖아요. 오 이런 게 나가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부드러울 때에는요, 아 모음, 오 모음, 어 모음 이런 이 모음의 이 사용이 사실 많아요. 아, 그렇구나. 야, 감사하다. 이게 참 아모음이 계속 입이 벌어지는 겁니다. 아, 그러니? 와, 그러네. 진짜. 와, 멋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와, 참 좋다. 너 그렇게 될 수 있구나. 이렇게 아모음. 근데 이제 이렇게 사람이 부드럽지 않으면 아모음이나 이런 모음이 잘 안 나고 짜증이 나와서 짜증이 나고 신경질 나고 그래서 모음이 짧아져 버려요. 이해되십니까? <laughs> 그래서 모음을 길게 하는 사람이 부드럽고 모음을 길게 하는 사람이 우아하다, 우아하다. 근데 모음이 짧고 모음이 안 나오고 그런 사람은 짜증쟁이, 신경질쟁이, 공격하는 사람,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 이런 사람 모음이 길게 안 나와요. 그래서 이 그림을 딱 보는데, 야, 참 이 넬라 판타지아와 넬라 판타지아 하는데 이 꽃잎에 이런 느낌이 그대로 와서 이 꽃잎의 인상적인 것이 바로 별님의 이 복식과 딱 연결이 되면서 떠오르면서 저 꽃잎의 부드럽고 우아한 그것이 넬라 판타지아의 이 모음의 긴 아름다움, 이런 것과 아주 이렇게 이제 연결이 잘 돼서 제가 이렇게 인상적으로 해설을 해 드리는 것입니다. 우아함뿐만 아니라 저 꽃잎을 보고 있으면 참 편안하고 평안하죠. 그런데 평안하고 편안한데 이것이 소극적이거나 뒤로 물러가거나 뭐 침체되는 이런 편안함이 아니고 평안함이 아니고 오히려 부드럽게 이렇게 내보내고 부드럽게 발산하고 부드럽게 호흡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는데 어떻습니까? 거칠게 얘기하고 그러면 참 피곤하죠. 편안한데 말을 안 하면 답답하고 재미없죠. 그래서 부드럽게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거부감 없이. 이 꽃잎의 뉘앙스가 바로 그런 느낌을 딱 가져다 주네요. 이쯤에서 별님이 부르는 넬라 판타지아, 우리는 그 가사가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잖아요. 넬라 판타지아에서 이제 분위기만 좋고 그러니까. 그래서 번역 가사를 제가 한번 낭독해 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넬라 판타지아. 나는 환상 속에서 모두 정직하고 평화롭게 사는 세상을 봅니다. 나는 항상 자유로운 영혼을 꿈꿉니다. 저기 떠다니는 구름처럼 영혼 깊은 곳까지 박애로 충만한 그곳. 나는 환상 속에서 밤조차도 어둡지 않은 밝은 세상을 봅니다. 나는 항상 자유로운 영혼을 꿈꿉니다. 저기 떠다니는 구름처럼 환상 속에서 따뜻한 바람이 붑니다. 따뜻한 바람은 친구처럼 불어옵니다. 나는 항상 자유로운 영혼을 꿈꿉니다. 저기 떠다니는 구름처럼 영혼 깊은 곳까지 박애로 충만한 그곳. 어떠셨습니까? 이렇게 읽어보니까 넬라 판타지아라고 명명한 이 꽃그림 느낌이 거의 뭐 같지 않나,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이렇게 낭독을, 넬라 판타지아 가사 낭독을 해드리다 보니까 저 꽃그림이 그냥 그렇게 노래하는 것 같아요. 꽃이 스피커처럼 스피커가 되어서 참, 그래서 이 김행렬 작가님의 이 넬라 판타지아라는 이 그림, 제가 넬라 판타지아라고 명명한 이 그림 기쁜 마음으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참 김행렬 작가님 같은 이런 분 없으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그림 값어치만 해도 굉장히 크고요. 상상 이상의 값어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김행렬 작가님이 그림을 보내실 때도요, 본인 이름과 본인 전화번호 주소로 보내지 않고 제 주소, 제 이름으로 보내십니다. 그러니까 김행렬 작가님이 스스로 다 액자 맞추고 그 다음에 포장하고 우체국 가고 하는 수고를 다 하시는데 제 번호와 제 주소와 제 이름으로 보내셔서 본인을 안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런 분 없으시다라는 생각을 제가 이렇게 이제 하게 되네요.